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올롤링 관련된 영상이에요. 한동안 이제 올롤링 관련된 영상을 제가 안 찍었는데, 음, 저번에 라이브 방송할 때 예, 몇몇 분들이 좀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더 제 주의사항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신규 회원분들은 혹시 올롤링 관련돼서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저희 카페나 아니면 제 블로그 있죠. 이건 제 블로그인데요. 블로그에 여기 보시면 왼쪽에 오른쪽에 카테고리에 예, 올롤링 플러스 매수리 기법 있어요. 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떠요. 음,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일 편부터 한 오 편, 여기 이제 제가 이제 글로 다 올롤링 관련된 설명을 해, 해놓은 거니까 쭉 읽어보시고요. 음. 자, 삼 편인데 여기 보시면, 자, 올롤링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손절, 어, 손절이 잘 안 되신 분들, 그리고 이제 몰빵해가지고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 그 현금관리, 비중관리가 잘 안 되신 분들, 이분들이 하시면 아주 도움이 된다. 자, 신규 회원분들은 이렇게 글로 먼저 공부를 하시고 이론을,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보세요. 바로 영상부터 보시고, 아, 해봐야지 이러면서 바로 이제 실전 매매 하지 마시고요. 먼저 연습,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검증을 하셨죠? 네, 그럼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손절이 안 되신 분들, 몰빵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 음? 이분들 왜 좋냐? 자, A 종목 어떤 종목 있다 해요. 이게 만약에 지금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에 내가 천 줄 샀어요. 천 줄을. 음? 천 줄 샀는데 지금 주가가 뭐 오르면 바로 뭐 팔면 되겠지만, 음? 자, 만약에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 샀는데 이십 일 이탈 해가지고 지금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어, 이십일 선 이탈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오십 원 판단 말이에요. 여기서 예를 들어가지고 팔았어요. 지금 현금, 예, 예수금 계좌에는 예수금이 영 원, 영 원, 아무, 아무것도 없어요. 금액이. 자, 비교를 해, 비교를 해드릴게요. 비교를. 박제. 자, 여기는, 자, 올롤링. 여기는, 예, 존버예요, 존버. 아시겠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박제. 이렇게 해서 볼게요. 자, 근데 다시 이제 만 팔천 원 팔았는데, 이 친구는 안 팔겠죠, 존버는. 예.
자, 주가가 만 육천오백 원 내려왔어요. 만약에. 예. 여기 다시 오백 주 사요. 재매 똑같이 동일 수량을 재매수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냥 봐도요. 자, 구백만 팔아가지고 팔백이십오, 팔백이십오만 원, 예, 으로, 네, 동일 수량 샀으면 나머지 칠십오만 원이죠. 차익이 생기죠. 칠십오만 원. 이거 빼고, 이거 없다 생각치면, 자, 세금 다 떼고요. 칠십이만 원, 예, 돈이, 이 돈이 어디 있다? 예수금에 생긴 거예요. 없다가. 맞죠? 그래서 이제 저는 기존의 천주 똑같아요. 천주. 응? 똑같아, 맞죠? 요거 두 개 빼버리면 이거 없는 건 똑같잖아요. 이렇게 없어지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좌에는 예수금이 칠십이만 원 생긴 거죠. 맞죠? 하지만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원래 이천, 이만 원 사가지고 천주 그대로 이제 들고 있는 거잖아, 그냥. 음. 맞죠? 얘는 칠십이만 플러스 얘는, 예, 예수금 영이죠, 영. 같은 조건이면. 맞잖아요. 만 팔천 원에 오백 주 팔고 만 육천오백 원에 오백 주 다시 샀으니까. 자, 손익도 차이 나죠, 맞죠? 얘는 천구백이십칠만 원, 얘는 이십만 원. 한 칠십, 칠십만 원 정도가, 예, 차이가 난다. 네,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또 주가가 어떻게 하다가 만 칠천오백 원 됐단 말이에요. 어, 난 또 팔래. 왜? 앞에 또, 앞으로도 내려갈 것 같으니까. 또 오백 주 팔았어요, 오백 주. 응? 다시 또 주가가 또 만 육천, 또 뭐 칠백 원이 돼서 칠백 원. 또 오백 주 또 사요. 자, 얘는 계속 그, 그대로죠. 얘는 이제 이만 올 때까지 버티는 거예요. 존버니까. 음. 근데 얘는 이제 계속 이제 하고 있으니까, 롤링 하신 분들은. 맞죠? 이렇게 하다가 또 주가 더 내려갔어요. 만 육천오백 원으로, 만 육천 원으로. 근데 자, 더 내려갔는데 또 팔아요. 오백 주를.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어, 보니까 만 오천 원이 됐어. 또 오백 주 또 사요. 또 줄어들었죠? 얘는 계속 그대로예요. 막 여기서 막 지금 이 상태에서, 자, 지금 현재 주가가 막 만 오천 원이다. 만 오천 원에 다 팔았다 생각해. 다 팔았다고. 얘는 마이너스 삼백사십만 원. 이 존버한 친구는 다 손 똑같이 손절했다. 얼마일까 그러면? 자, 오백만 원이에요. 차익이 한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음, 맞죠? 그게 이 효과, 이 효과, 이 롤링한 효과예요. 이렇게 하는 효과. 아시겠죠? 음.
쉽죠? 음. 그래서 우리는 물론 롤링을 잘못하면은 엇박 타면 안 좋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롤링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자연스럽게 손절, 손, 어, 손절된단 말이에요. 손절이. 응? 아시겠죠? 팔구사구, 팔구사구, 팔구샀잖아요. 이게 순서만 바, 다를 뿐이지 결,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 사서 이거 판 거죠. 사서 판 거죠. 그죠? 사서 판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재밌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전에 예, 장투를 할 때 한 종목만 일 년 내내, 이 년 내내 매년 한 칠, 팔 년을 롤링했어요. 한 종목만. 그래서 이제 그 수량을 늘렸죠. 장기 투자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수량 늘린 게 아니고 이제 같은 수량하니까 차익이 생긴 거고, 맞죠? 음. 그러니까 여기에 롤링은 제일 기본 원칙만 잘 아시면 돼요. 자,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죠. 비싸게 팔고 비싸게 팔았어요. 비싸게. 싸게 사면 되죠. 싸게 팔았어요. 만약에 싸게 팔았는데 더 싸게 사면 되죠. 어쨌든 우리는 롤링의 목적은 뭐다? 그 차익을 먹는 거니까. 응? 비싸게 사가지고 더 비싸게 팔면 돼요. 그러니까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뭐냐? 응? 자, 싸게, 네, 싸게 매수해서 매도, 매도 후, 예, 주가가 상승할 때, 응? 더 비싸게 매수하면 안 돼요. 아시죠? 이거만 하시면 돼요. 음. 싸게 팔고 더 싸게 사기. 응? 싸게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음, 팔기. 아시겠죠? 이런, 어, 이런 건 괜찮아요. 자, 그리고 자, 주의사항이 뭐냐? 이 엑셀을, 자, 롤링 하신 분들은 엑셀 관리 요거 있죠, 요거. 이, 음? 매매 내역을 엑셀로 관리하지 못할 거면 롤링 아예 시작하지 마세요. 아시죠? 요거. 매일매일. 아마 그 키움 에이치티에스 같으면 공삼사오에 보면 실시간 잔고 나오잖아요. 그 옆에 보면 탭에 보면 당일 매매한 게 나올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제 A 종목에 오늘 매수, 매수 평단가, 매수 수량, 매도 평단가, 매도 수량 나오잖아요. 그거 이제 한, 한 칸씩만 딱 입력해 주시면 돼. 매일매일. 아시죠? 그리고 자, 처음에 이제 막 엑셀 입력하잖아요. 이렇게 입력하잖아요. 그러면 자, 키움 계좌상에는 손실로 찍힐 거예요. 손실 처리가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가 어? 우리의 목적은 뭐다? 이 손익액 요거 이거만 플러스 만들면 돼요. 플러스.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엑셀로 이거 입력하고 키움 계좌에는 이제 뭐 팔고 또 사고 하니까 키움 계좌가 평단가가 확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나중에는 키움 계좌는 이제 플러스 되는 어, 순간이 와요. 어느 순간. 그럼 이제 이 엑셀 관리 안 하시는 분들은 아, 제 키움 계좌가 플러스니까 다 팔아버려야지. 다 판단 말이에요. 근데 엑셀 입력해보면 아직까지 엑셀에는 마이너스예요. 음. 왜? 엑셀 입력하는 초기에, 우리 초기에 이제 팔았을 때는 키움이 이제 손실이었잖아요, 계좌가. 그러다가 이제 계속 입력하다 보면은 키움 평단가가, 어, 매도, 매수 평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키움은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이해 안 되실까 한번 좀 말씀드려볼게요. 자, 보세요. 음. 자, 이만 원짜리가 자, 만 팔천 원에 오백 팔았어요. 오백 주를. 음? 팔았죠? 그럼 계좌가 어떻게 돼요? 키움 계좌는 이만 원이 오백 주 되는 거죠. 오백 주가. 왜? 나머지 오백 주는 손실처 이제 된 거잖아요. 키움 계좌니까. 계좌상으로는. 맞죠? 음. 자, 그랬다가 요거를 이제 만 육천 됐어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에 오백 주도 다시 샀어요. 음. 그러면 여기 또 사겠죠. 만 육천 원에 오백 주. 자, 얘는 평단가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얘는 만 팔천육백육십칠 원이죠. 이게 차이가 난다고요. 얘는 키움 계좌. 응? 키움 계좌. 얘는 엑셀. 응? 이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또 이제 키움 계좌에는 만 팔천 원에 천주 되겠죠. 천주. 왜? 이미 이전에 거는 손실 확정됐으니까. 응? 얘는 이렇게 계속 가잖아요. 또 이렇게 돼서 다시, 응? 자, 만 칠천 원에 만 칠천, 만 칠천 원에 다시 오백, 오백 주 예, 팔았어요. 맞죠? 매도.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또, 또 오백 주 되죠. 만 팔천 원에서 평단인데 만 칠천 원이니까 또 손실 확정 또 마찬가지. 다시 또 만 오천 원에 오백 주 샀어요. 또 만 팔천 원 오백, 만 오천 원 오백 주 플러스. 자, 만 육천오백 원 평단가. 맞죠? 만 육천오백 원에 그럼 천주 되는 거예요. 키움 계좌는. 자, 차이가 막 나죠, 이제.
이러다가 이제 다시 얘는 뭐 만 칠천 원에 어, 오백 주 팔면 이제 플러스잖아. 이제 만 칠천 원 되면은 맞죠? 플러스잖아요. 얘가 이제 만 칠천 원 다 팔면 만약에 어, 어떻게 돼요? 천주 다 팔았다. 아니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근데 키움 계좌에는 만 칠천 원에 다 팔아버리면 플러스죠. 응? 이렇게 다 팔아버린다고. 앞에 손실난 건 생각 안 하고. 응? 실제로는 이때 다 팔면 안 되고요. 자, 만 팔천 원, 한 만 팔천백 원이 돼야지, 예, 플러스 돼요. 맞죠? 근데 일단 키움 계좌에 플러스 찍혔으니까 다 팔아버려요. 만 칠천 원, 뭐 만 칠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다 판단 말이에요. 아셨죠? 만 팔천백 원이 돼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롤링 하실 때는 그 엑셀, 엑셀 반드시 엑셀 기입하셔야 돼요. 아, 난 저는 이거 못하겠어요. 그러면 롤링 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손실날 수 있으니까. 자, 분명히 너무너무 좋은 비중 관리 방법인데 이 엑셀 그게 뭐 힘든 것도 아니에요, 사실. 조금만 한 십 분만 투자해도 충분해요. 이거 입력하기 귀찮아가지고 못하겠다. 예, 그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 선택이죠. 음. 아무튼 주의점은, 자, 키움 계좌상, 예, 어, 손익액하고 엑셀하고 달라요. 우리의 목적은 이거. 엑셀상 손익액이 플러스 돼야 돼. 아시겠죠? 음, 요거만 잘 지키시면 돼요. 제가 이제 올롤링, 뭐 기준봉 매매, 뭐 이십 선 돌파, 매분수 아주 다양하게 많은 걸 알려드렸는데, 이 올롤링, 네, 기법은 기법, 어, 기법도 아니죠. 이거는 기본이에요, 기본. 이것만 잘해도 나랑 잘 맞는 종목 있죠? 한두 종목만 롤링만 해서, 예, 먹고, 먹고 살 수도 있어요. 제가 그걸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한번 마스터 해보세요. 마스터하는 순간 주식 매매가 너무너무 재밌어진다. 지루하지도 않고. 아시겠죠? 어, 제 유튜버에, 유튜브 있죠? 롤링 관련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시뮬레이션 한번 보시고, 라이브 방송 때도 롤링 한 번씩 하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예, 공부하세요. 하는 만큼, 예, 돈이, 예, 들어와요. 자, 이제 한 시간 뒤면 또 이월 십이일 목요일 장이 시작하는데 나스닥이 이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일단 초반 분위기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늘 같이, 오늘 같은 날 특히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욕심 줄이시고요. 음, 현금 관리 잘 하시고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예, 빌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오후에 또 이제 뿅간 차트 종목, 예, 만들어서 영상 찍고요. 오늘 밤 열 시에, 오늘 목요일이죠. 오늘 밤 열 시에, 예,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